이시도어 스트라우스와 그의 아내 아이다는 타이타닉 호 침몰 사건의 실제 인물로 뉴욕 메이시스 백화점의 공동 소유주였음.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 일 이들은 타이타닉호의 일 등석 승객으로 탑승했음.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 일 밤 십일 시 사십 분 타이타닉호는 빙산과 충돌했음. 구명보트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시도어는 여성과 아이들을 먼저 태우라며 구명보트 탑승을 거절했음. 아이다 역시 사십 년 넘게 함께한 남편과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결심하고 구명보트 탑승을 거부했음. 사월 십오 일 오전 이 시 이십 분 타이타닉호가 완전히 침몰할 때까지 부부는 함께 있었음. 사고 이 주 후 이시도어의 시신은 수습되었지만 아이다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음. 이 부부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제임스 캐머런 감독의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타이타닉에서 재현되었음. 영화 속에서 노부부가 침대에서 서로를 껴안은 최후를 맞는 장면으로 묘사되었음. 이시도어와 아이다 스트라우스 부부의 이야기는 타이타닉 침몰 사건에서 가장 감동적인 일화 중 하나로 여겨지며 그들의 사랑과 희생정신은 오늘날까지 기억되고 있음.